안녕하세요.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콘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부터 설 연휴 시작인데요. 어, 벌써 내려가신 분들, 올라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, 지금 내려가고 올라오시는 분들도 어, 지금 눈이 제법 오는데요. 안전운전 하셔가지고 어, 안전하게 즐겁게 또 이렇게 가족들 만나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 오늘은 창고 제라늄인데요. 요거는 앞에 봤던 미올세르 세라팜, 그리고 요거는 타에드라는 러시아 제라늄이고요. 며칠 사이에 꽃이 조금 더 폈네요. 요거는 데너리스. 아, 지금 뭐 여기는 거의 뭐 아욱밭입니다. 아욱밭. <laughs> 잎만 무성하게 이렇게 지금 있는데요. 꽃대가 간간히 이렇게 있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번에 제가 지난번에 파종을 한번 했어요. 요, 요 아이입니다. 바로 <laughs> 무슨 새싹일까요? <laughs> 요거 제라늄 파종인데요. 어, 파종을 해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안 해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, 저도 저 파종은 잘 안 하는데 한번 씨앗이 맺혀 가지고 한번 파종을 해 봤습니다. 자, 씨앗을 어떻게, 파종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어, 설명으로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긴 한데, 일단 꽃대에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게 수분이 돼서 이렇게 씨앗이 맺힐 수도 있고, 아니면 어, 인공적으로 수분을 해서 이렇게 씨앗을 볼 수도 있는데요. 이렇게 꽃대에 씨앗이 이렇게 총체가 있으면 꽃대는 자르지 마시고 마를 때까지, 이렇게 꽃대가 마르고 저기 총체에 깃털이 갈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이게 기다리는 게 어려워요. 이게 안 자르고 이렇게 기다려서 파종을 하시면 이렇게 새싹이 올라올 수 있고, 이렇게 파종으로 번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번 파종 한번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요거는 또 다음에 자라면 또 한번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고요. 요거는 뿌리 솔솔, 지난번에 이제 성장을 좀 보려고 하는데 며칠 사이에 또 엄청 자랐네요. 이게 어 제가 금요일날 뭐 목요일인가 그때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어 며칠 사이에 또 어마무시하게 자랐습니다. 와, 지금 요거는 뿌리 솔솔, 뿌리 솔솔로 지금 요렇게 성장을 보고 있고요. 뿌리는 뭐 워낙 잘 내렸어요. 활착도 잘 됐고. 그리고 요거는 케올바이오 싱싱인데요. 싱싱이가 성장세가 무섭습니다. 지금 엄청 자랐네요. 아, 이거 다음 주 우리 연휴 끝나면은 얼만큼 자랄지 지금 두근두근 하네요. 이거 지금 <laughs> 꽃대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한데, 요거는 또 연휴 끝나고 성장이 어떻게 다른지 또 요것도 한번 영상으로 올려보고, 어, 파종이도 한번 영상으로 또 연휴 끝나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남은 연휴 오늘부터 시작인데 즐겁게 잘 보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